바다의 불로초로 불리는 다시마는 우리 몸에 좋은 성분들을 매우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다시마는 저열량, 저지방으로 식이섬유도 풍부하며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 그리고 무기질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성분으로는 각종 비타민과 알긴산, 마그네슘, 베타카로틴, 니아신, 아연, 엽산, 인, 철분, 칼륨, 칼슘, 회분, 식이섬유 등이 매우 풍부합니다. 그럼 다시마의 효능은 무엇이 있고 부작용은 없는지 알아볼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시마의 효능 첫 번째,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다시마에는 일긴산이라는 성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는데 이 성분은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며 고혈압에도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마의 미끈거리는 성분이 바로 일긴산으로 우리 몸에서 콜레스테롤 그리고 염분 등과 결합하여 대변을 통해 몸 밖으로 배출합니다. 또한 나트륨 배출을 도와 고혈압 예방에 효과적인 칼륨 성분도 백 그램당 천이백사십이 밀리그램으로 매우 풍부합니다. 따라서 혈관 질환으로 발생할 수 있는 심근경색, 동맥경화와 고혈압 등 혈관 질환 예방에 좋습니다. 두 번째, 뼈 건강에 좋습니다. 다시마의 풍부한 칼슘 성분과 비타민 K는 뼈 건강에 많은 도움을 주는 성분들입니다. 특히 칼슘 성분은 뼈를 구성하는 주요 성분으로 나이가 들어가면서 발병률이 높아지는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뼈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마그네슘 성분도 풍부하여 성장기 어린이와 어르신들의 뼈 건강에 좋은 음식입니다. 세 번째, 변비 및 장 건강에 좋습니다. 다시마의 풍부한 식이섬유와 일긴산 성분은 장운동을 활발하게 하도록 촉진하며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하도록 도와 변비 예방에 뛰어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긴산 성분은 다른 식이섬유와 같이 몸속에서 흡수되지 않고 바로 장으로 보내지는데 이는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건강 증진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네 번째, 항암 작용에 좋습니다. 다시마에는 항산화 작용에 뛰어난 베타카로틴 성분을 백 그램당 칠백칠십사 마이크로그램으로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베타카로틴 성분은 폐경 전 유방암, 폐암, 췌장암 등 예방에 좋은 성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다시마의 후코이단 성분은 해조류의 세포벽에 분포하는 복합 다당류 성분으로 종양세포의 성장과 전이를 제한하는 항종양 효과가 있으며 자궁근종의 성장을 억제하는 작용을 하여 자궁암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 눈 건강에 좋습니다. 다시마에는 비타민 에이 성분을 백 그램당 백이십구 마이크로그램이 함유하고 있으며 베타카로틴 성분 역시 풍부하여 눈 건강 증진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이들 성분은 시력 저하를 막아주고 야맹증과 백내장 예방에 도움을 주므로 눈 건강 증진에 많은 도움을 주는 필수적인 성분들입니다. 여섯 번째, 임산부 건강에 좋습니다. 다시마에는 엽산 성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엽산 성분은 신생아 신경관 결손 위험 감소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성분입니다. 신경관 결손은 태아가 형성되는 동안 척수나 뇌가 제대로 부착되지 않아 질병을 일으키는 선천적 기형입니다. 많은 연구에서 엽산 성분은 신경관 결손의 위험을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일곱 번째, 다이어트에 좋습니다. 다시마는 저열량 저지방이며 식이섬유 또한 풍부하여 다이어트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또한 다시마의 알긴산 성분은 담즙산 그리고 지방과 결합해 배설되도록 하여 체내에 지방이 축적되는 것을 방지하며 포만감을 높여주어 체중 관리에 효과적입니다. 여덟 번째, 빈혈 및 탈모에 좋습니다. 빈혈의 빈도가 가장 높은 이유는 철분 부족으로 발생하는데 다시마에는 철분 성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빈혈 예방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또한 다시마의 칼슘, 철분, 요오드 등의 성분은 모발에 영양을 공급하고 갑상선 저하로 발생할 수 있는 탈모 예방에도 좋으며 모발 촉진제인 옥소 성분도 함유하고 있어 탈모 예방과 윤기 있는 모발 건강에 좋습니다. 아홉 번째, 간 건강에 좋습니다. 다시마는 체내에 이로운 알긴산 성분은 담즙산 생성을 돕는 성분으로 간내 혈류량을 높이고 해로운 독소와 노폐물을 빠르게 배출하도록 돕습니다. 또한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콜레스테롤 흡수를 막아 간세포를 보호합니다. 아울러 손상된 간을 회복시켜주는 작용을 하고 간의 해독작용을 도와주어 간 건강 증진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부작용 및 주의사항. 다시마는 찬 성질을 가지고 있어 평소 몸이 차가운 분이 과다 섭취를 하면 설사나 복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갑상선 호르몬 분비를 증가시키므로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있으신 분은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시마의 아이오딘 성분은 결핵균을 증식시킬 수 있으므로 결핵 환자도 섭취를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으로 다시마의 효능과 부작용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유익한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